오랜만에 싸는 승민이의 도시락이에요.
<laughs> 승민이가 이제 저 때문에 일주일을 쉬고 오늘 처음 등교하는 날. 엄마는 승민 데려다주고 스타벅스 가서 커피 좀 사고 집에 와서 일해야지.
맘빙거이.
응?
꽁황돈.
이게 뭔데?
야. 와, 그게 시원해.
아저씨 있어?
여러분, 지금 제가 아프고 나서 엄마가 아팠는데 그 다음에 여기 오늘 등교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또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러네.
OMG.
승민이 픽업하러 학교 가는 길이에요. 한 열흘 가까이 픽업을 못하다가 오늘 오랜만에 픽업을 하러 가는 길이라서 좀 신나요. 승민이 픽업해가지고 간식 같은 거 좀 사 먹으러 가려고요.
애들 소배이다.
어?
왜?
헤이즐넛 사야겠다 오늘은. 엄마는 오늘 피스타치오가 없어서 헤이즐넛으로.
피스타치오 이제부터 없을걸?
모르겠어.
One month 동안?
왜 머리 그렇게 하는데?
이거 이거 뭐야?
마음에 안 들어?
나 아기 머리카락 있는 거야? 똥을 얹어놓고 아기 머리?
응, 똥머리야.
똥을 올린 다음에 요거 아기 머리로 얹었네.
가자. 빨리 내려와. 가자, 타, 타, 타.
엄마, 이거 나 발적.
타세요, 타세요. 옆으로 좀.
Đi đâu?
어디 헙답해요.
이거 뭐야?
운동한다고. 운동 배우는데.
Đi tập hả?
야, 답해요.
Ờ, tập thể dục.
야.
우와. Amazing! So amazing!
아무리 Happy Women's Day라고 해도 핑크색은 좀. <laughs> 응?
신기하다. 다음번에 Men's Day는 파란색이겠다.
Men's Day는 없어.
아, Men's Day 없어? 아니, Women's Day 지금 Men's Day는 줄 알았지. 어린이날은 있지.
모르겠는데.
언제 꺼져?
10시인데 왜 안 꺼지냐? 꺼졌다.
나 못 봤어. 아.
자자 이제.
오늘은 겉절이 좀 담으려고 배추 한 포기를 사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한국마트에서 까나리 액젓 요것도 사가지고 왔어요. 다 담았어요. 사과를 하나 넣어가지고 좀 뭔가 양념이 많아 보이지만 다 담았고 이제 선거날이니까 좀 쉬러 가려고요.
주려고 그래. 내가 따라가. 그래서 오는데 시간이 없대. 나도 있어. 상태를 얻어다 해봐봐. 쉬워. 이번에.
총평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주실까요? 네, 오늘 출구조사를 보면서 그래도 안심할 수 없는 박빙의 승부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들께서 보내주신 열망.
누구도 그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대접전의 양상이 나왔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 가져볼까요? 인천에선 윤석열 후보가 50.3%로 1위입니다.
네, 감미로운 기타 선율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부산입니다.
나 줄게.
후라이드는 언제 나와?
응?
후라이드는 언제 나와?
맛있지? 되게 달지 않아, 이 토마토?
주방 좀 넣어야.
제주감귤 좀 넣었어.
응, 맛있네. 그건 혹시 그 백조? 백조?
우리 거 와 있나?
이었습니다. 으쌰.
아, 바로 만들고 싶어. 아, 귀여워. 엔칸토. 요거 봐봐. 요거 엔칸토 디즈니. 레고닷컴. 근데 여기 근데 엄마 이게 움직일 수 있게 봐봐, 이렇게 돌릴 수 있잖아.
마스크 좀 이제 벗어.
여기 클라우드. 또 이걸 내릴 수가 있나 봐. 그리고 또 이걸 돌릴 수도 있고. 먹어. 선생님 먹을래.
엄마가 승민이 갈치 발라줄게.
In the family Monroe. 여러분 이거 보세요. 그리고 또 엄마 나와. 오늘은 햇빛이 이쁘고 그리고 또 요건 창문도 열려. No, no, no. We don't talk about Bruno, but it was my wedding day, wedding day, ready, and there wasn't a cloud in the sky, no clouds allowed in the sky. Bruno walks in with a mischievous grin. Thunder on a thunderstorm, I am sorry on. Bruno said it looks like rain. Why did he tell us? 손 다 밀었죠. 무슨 내용인지는 알지?
아니, 엄마 짐에서 30분 운동할 테니까 넌 그동안 수영을 하고 그 다음에 30분 후에는 만나서 같이 사우나를 하자. 어때?
아니, 엄마가 사우나도.
너 사우나 안 할 거야?
어.
그래, 그럼 엄마는 30분 운동하고 30분 사우나 할래.
아니, 너무 추워서 못 들어가겠어. 아니, 엄마.
안녕.
아니, 너무 추워.
<laughs>
이번 돌기 해볼 거야. 얘 지금 뜨거운 공기 먹고 있어. 아니네, 탱크네. 헷갈렸다.
이거 들어.
안녕하세요. 이거는 선생님한테 donate money 해줄 거예요.
응.
왜냐면 우크라이나에 있어요. 그래서 그 선생님이 폴란드로 가려고 해요. 가족을 지키면서.
<laughs> 잘 엄마가 설명한 걸 이해를 했어, 승민이가? 왜 우리가 donation 해야 되는지?
근데 러시아 사람들도 원래 우크라이나 싸우기 싫은데 그.
Your head when you turn. Yes, but then your knee, Annika, attitude change. Here goes. You see, this doesn't look like attitude. Yes, Annika, correct. So knee is high.
진짜? 진짜? 어?
머리를 다 하고 이제 점심 먹으러 가려고요.
벌써 런치.
엄마 머리 괜찮지 않니? 엄마 머리 좀 자르고 볼륨 매직을 했는데. 코멘트 없어?
괜찮은데 엄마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어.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엄마가 원하는 스타일이 그거야. 달라진 거 없지만 깔끔해지는 거. 아빠도 머리 아까 했는데 아빠 거는 뭐 달라진 거 못 느꼈어?
아빠는 머리 대머리 같아.
아빠? 우리 뭐 먹으러 가나요?
우리 집 앞에 있는 푸?
푸가 뭐야?
포 말이야, 포.
아, 퍼.
우리 집 앞에도 있는데 유명한.
아니, 피자랑 파스타 같은 거 먹으러 갈까 했는데?
그래, 피자 포피스.
응, 알았어.
너무 무서웠어.
뒤집어줬어? 센스 있게 뒤집어 주셨네요, 남편.
이건 비에
어떻게 하는 거야? 아빠가 해봐. 승민이가 한 입, 엄마가 한 입만 마셔볼래.
이거 내 건데 아빠 거 마시면 안 돼?
아니, 딱 해줘.
너 콜라 시켰잖아. Yes, please.
꼭 내게 나오는 열어볼까, 뭐야?
엄마가 해줄게. 할 수 있겠어?
조금만 열어봐. 나 죽었어. 아니, 조금만 열라고 했잖아.
왜?
나도 한번 열어보고.
아빠가 친한데.
근데 원래 이거 열면 손톱 부러지고 그래.
어때? 룰?
그래?
그든? 너무 오픈했잖아. 보잖아. 나오지? 그래, 반대로 보는
아, 애플 주스 너무 맛있어.
알았어?
도망가, 빨리빨리 올라가서.
떨어지면 따라온다.
아, 코가 멍들었어.
뭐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남편 코 멍든 거 보여?
난 등신 같아.
어?
등신 같아. 왜 그러는 거야?
귀신 같아? 맛있겠다, 샐러드. 이 치즈가 먹고 싶었어, 나는.
맨날 아빠가 좋네.
어, 덜 잘랐나 봐, 또. 예쁘게 가져오고 싶어.
이거 몰라, 아빠?
예쁘게
엄마 승민
형님 어때?
덜어오고 싶었는데.
치즈맛, 치즈맛. 난 치즈가 제일 맛있어. 이거 초록색 주세요.
승민은 바질로 줄까?
초록색. 저게 최고.
옛날엔 승민 조개 원래 안 먹었는데. 몰라, 뭐 그네 타고 있는다는데? 저기 막 심하게 흔들리는 그네가 하나 있어. 승민이인 듯. 여기 왜 이렇게 덥니?
샴푸.
내가 다 먹을 거야.
봐봐, 아빠 왔다. 그냥 봐봐, 그냥 봐봐. 그냥 봐봐.
아니, 아빠 이거 아까 승리가 한번
어떻게 수준이 이렇게 똑같을 수가 있지?
봐봐. 구독, 구독, 구독해야 돼요? 구독, 구독, 구독해야 돼요? 헤이도.